예술가 꿈속에서 꿈을 깨다 시작하겠습니다. 무엇인가를 꿈꾸었던 예술가들이 현실의 벽으로 인해 꿈을 포기하는 경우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지친 사회에서 꿈을 현실로 바꾸고자 하는 이들이 많으며 따라서 이들을 지원하는 재단과 정책들이 필요합니다. 저희는 이러한 외부적인 요인들로 인해 꿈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다양한 분야의 청년 예술가들을 타겟으로 전시를 기획하였습니다. 현실에 부딪혀 꿈을 포기한 청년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주고받으며 창작하고 자유롭게 꿈을 펼칠 수 있는 공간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이 전시를 통해 청년 예술가들이 꿈에 대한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고 용기와 희망을 얻어 꿈을 실현시킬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러한 전시의 주체는 서울문화재단입니다. 서울문화재단은 청년예술인을 모집하여 문화와 예술의 다양한 가치가 발현되고 공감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재단입니다. 이들은 다양한 분야의 청년예술가들의 예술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서울문화재단을 주체로 청년예술인들의 꿈을 지원하고 그 꿈을 실현시키다라는 주제로 전시를 기획하였습니다. 전시 공간의 위치는 언더그라운드 문화와 예술의 중심지로 청년의 꿈의 무대인 홍대로 선정하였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기획한 전시 디자인 방향입니다. 먼저 서울문화재단은 경험하는 예술이라는 타이틀을 내세우며 실무성, 현장성을 중요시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체험적 컨셉의 공간을 구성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로는 늘 새로운 영감을 통해 창작을 하는 예술가의 특징을 반영하여 각 전시실마다 창작 공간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술인의 창작활동을 지원함으로써 예술인의 성장을 도모하는 클라이언트의 성격을 반영하여 예술가의 협업과 창작활동을 지원하고자 합니다. 꿈은 두 가지의 다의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잠자는 동안 깨어있을 때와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사물을 보고 듣는 정신현상이라는 뜻과 실현하고 싶은 희망이나 이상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러한 꿈은 양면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것은 삶의 방향을 제시하고 열심히 나아가도록 힘을 북돋아 주지만 각박한 세상 속 무엇인가 꿈꿨던 사람들이 자존감 하락, 경제적, 사회적 압박과 자신의 꿈에 대한 다른 사람들의 부정적인 고정관념 등으로 꿈을 포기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것이 바로 현실과 꿈의 경계가 아닐까라는 의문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꿈깨라는 말은 어쩌면 터무니없고 허황된 꿈을 꾸는 사람에게 현실을 직시하라 라는 말로 쓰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이것을 반의적으로 해석하여 정말로 그 꿈에서 깨어나 그것을 현실에 반영하여 당신의 꿈을 이뤄라 라는 메시지로 전달하고자 합니다. 따라서 저희는 꿈깨 현실에 안주해 라는 말을 긍정적으로 해석하여 꿈과 현실의 경계를 허무는 공간을 통해 꿈의 가치를 재조명하려고 합니다. 전시공간 계획으로 전체 전시를 아우르는 컨셉인 초현실주의를 소개하고 전시 개요를 알려주는 공간인 로비와 서울문화재단을 소개하고 아티스트와의 만남을 제공하는 일 전시실, 아티스트의 공연과 작품을 소개하고 창작 공간을 제공하는 이 전시실, 꿈 프로필을 제작하고 예술가의 꿈을 지원하는 삼 전시실이 있습니다. 로비에서 일 전시실을 통해 이 전시실, 삼 전시실로 향하는 메인 동선과 로비에서 이 전시실을 통해 일 전시실, 삼 전시실로 향하는 서브 동선이 있습니다. 전체 공간의 iso view로 로비와 상상 더하기라는 타이틀을 가진 일 전시실, 꿈 너머 꿈이라는 타이틀을 가진 이 전시실, 꿈의 다리라는 타이틀을 가진 삼 전시실의 공간 구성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 전시의 전체 공간 컨셉은 지금 실제로 존재하는 것에서 벗어남을 의미하는 초현실주의입니다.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 초현실주의 작품에서처럼 청년 예술가들에게 현실에 얽매이지 않고 그들이 꿈꾸는 것을 뭐든 실현할 수 있다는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 초현실주의를 전체 공간의 메인 컨셉으로 선정하였습니다. 또한 초현실주의의 작품에 자주 등장하며 인간 혼자만의 힘으로 닿을 수 없는 무한한 공간인 하늘의 이미지와 색상을 전체 공간에 사용하여 초현실적인 분위기를 연출하였습니다. 먼저 로비는 관람객들이 가장 처음 접하는 공간으로 재단과 초현실주의를 함께 소개합니다. 로비의 디자인 모티브는 문으로 무한한 꿈을 이룰 수 있는 시작점을 가진 전시의 아이덴티티를 나타내기 위해 문 너머 초현실적인 꿈의 세계로 들어가는 매개체로서 문 프레임을 활용하였습니다. 로비 홀에는 벽면과 바닥, 천장에 초현실적인 느낌을 줄 수 있는 비현실적인 크기의 문 프레임을 배치하고 재단의 성격을 함께 드러내기 위해 재단의 전용 색상을 부분적으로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천장에 사용된 문 뒤로 미디어 아트와 벽면에 초현실적인 이미지를 보이게 디자인하여 초현실적인 분위기를 극대화하였습니다. 인포데스크는 서울문화재단의 로고와 전용 색상을 부분적으로 활용하여 클라이언트의 아이덴티티를 나타내었고 전시 관람객들에게 초현실적 세계로 초대하는 듯한 느낌을 주기 위해 가벽을 두어 양쪽 문이 열리는 듯이 디자인하였습니다. 일 전시실은 상상을 깨서 만나다라는 주제로 서울문화재단과 유명 아티스트들의 이야기를 미디어 영상을 활용하여 필름처럼 들려주고 보여줍니다. 일 전시실의 모티브는 계단으로 홀로그램을 통해 만날 수 없는 세계와 인물들을 만나는 것을 연결고리로서 계단을 통해 표현하였습니다.
따라서 일 전시실은 전체적으로 어두운 분위기 속에서 벽면과 바닥에 계단 모양의 디자인을 활용하여 공간을 구성하였습니다. 전시 앞 공간은 계단으로 된 스툴에 앉아 창작을 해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먼저 재단 소개 공간은 전시 주체인 서울문화재단을 미디어 영상을 통해 소개하는 공간입니다. 계단 모양의 라이팅으로 디자인된 벽면에 재단 관련 영상, 홀로그램 아티스트 소개 등을 미디어 영상으로 보여줍니다. 두 번째 아티스트와의 만남은 현실에서 쉽게 만나볼 수 없는 유명 아티스트를 홀로그램으로 만나 마치 대화를 나누는 듯한 초현실적인 체험을 제공합니다. 관람객들은 이를 통해 새로운 생각과 시각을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전시실은 생각을 깨서 창작하다라는 주제로 예술가들이 꿈꾸는 것을 뭐든 실현할 수 있다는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 많은 아이디어들이 담긴 예술가의 상상 속을 초현실적인 분위기의 공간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이 전시실의 모티브는 아치 형태로 예술가의 무한한 아이디어를 너머너머로 보여준다는 것을 아치형으로 표현하였습니다. 따라서 아치 파티션을 곳곳에 두어 또 다른 상상 너머의 공간이 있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게릴라 공연은 평소에는 창작 공간으로 사용되다가 시간대별로 재단의 지원을 받아 활동 중인 아티스트의 퍼포먼스 공연을 진행하여 가변적인 이벤트 홀로 사용합니다. 그리고 무대는 예술가의 머릿속에 다양한 생각이 모이고 뭉치는 것을 표현하여 디자인하였습니다. 또한 메인 창작 공간과 게릴라 공연을 경계 없이 결합하여 관람객과 아티스트들이 서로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오브제 전시 공간은 초현실적인 분위기를 극대화하기 위해 유리로 된 파티션 너머로 비현실적인 스케일의 오브제를 배치하였고, 외부에 있는 듯한 느낌을 주기 위해 이미지 월과 미디어 아트 천장으로 디자인하였습니다. 아티스트 작품 전시 공간은 부스 형식으로 구성하여 서울문화재단 소속 아티스트들의 작품을 감상하고 그들과 생각을 공유할 수 있게끔 합니다. 마지막 복층 창작 공간은 초현실적인 요소가 가득한 이 전시실에서 편안하고 자유롭게 창작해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마지막 삼 전시실은 꿈을 깨서 실현하다라는 주제로 시공간을 초월하여 꿈과 현실이 맞닿아 꿈을 실현시키는 공간입니다. 자신의 꿈을 기록하고 써내려가는 서재의 공간으로 꿈의 실현이라는 의미를 전달합니다. 시공간의 초월이라는 삼 전시실의 모티브를 책장을 통해 두 공간을 넘나드는 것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삼 전시실의 컨텐츠인 꿈 프로필을 천장에서 떨어지듯이 구성하였고, 모니터 화면은 양쪽 벽면과 바닥에서 튀어나오게 디자인하였습니다. 또한 천장과 바닥에 거울 재질을 사용해 연속적인 착시 효과를 주어 초현실적인 분위기를 극대화하였습니다. 꿈 프로필 제작은 나만의 프로필을 만들어 자신의 꿈을 알리고 광고합니다.
테이블 위에 배치된 태블릿을 사용하여 다짐과 소망 그리고 희망하는 팀 프로젝트 등에 대한 내용을 담은 자신만의 꿈 프로필을 제작합니다. 그리고 꿈 프로필 전시를 통해 관람객들은 동기부여를 받고 서울문화재단은 이들이 협업할 수 있게 연결해주는 네트워크 역할을 하게 됩니다. 모니터에 나오는 여러가지 꿈 프로필 영상을 보고 협업하고 싶은 아티스트에게 컨택하고 재단에 지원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로비 일, 이, 삼 전시실의 모든 활동들을 통해 청년 예술가들은 자신의 꿈에 한 발자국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습니다. 당신은 꿈에서 깨어났나요? 이 전시를 통해 당신의 꿈을 펼쳐보세요.